자, 두 번째 영상에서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자, 마지막으로 다른 명사 하나 배워볼게요. 가족이나 가족이나 학급 또는 팀, 이런 다, 이런 단어들은요, 명사긴 명사인데 무슨 명사라고 하냐면 무슨 명사라고 하냐면 집합 명사라고 합니다. 왜 집합 명사라고 하냐? 이거는 어떤 어떤 집단의 이름이기 때문이에요. 어떤 집단의 이름이잖아요, 여러분들. 여러분들 가족은 여러분들 구성원들이 있잖아요. 여러분들 부모님도 있을 거고, 여러분들 본인도 있을 거고, 또는 여러분들 동생도 있죠. 또는 언니나 오빠들도 있을 거잖아요. 형도 있을 거고. 이걸 다 합해서 뭐라 그래요? 가족이라 그러죠. 또 여러분들 학급, 예를 들면 이 학년 이 반 친구들은 승민이도 있고요, 은비도 있고요, 뭐 효비도 있고요, 민정이도 있고요, 현겸이도 있고 되게 많아요. 그 스물여섯 명이 합쳐서 이 학년 이 반이죠. 그래서 이 반, 학급을 갖다가 우리는 집합 명사라고 합니다. 어떤 집단의 이름이니까요. 어, 팀도 마찬가지예요. 뭐, 뭐 원주, 원주 농구팀 이름이 뭐죠? 갑자기 기억이 안 나네. 어쨌든 어쨌든 어, 원주 삼보인가요? 원주 푸름인가? 원주 푸름이 팀 이름도 결국엔 집합 명사인 겁니다. 자, 여러분들 이렇게만 알아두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이제 그 다음 영, 어, 그 다음 어, 그림 한번 보면서 같이 얘기해 볼게요. 이번 영상이 정말 중요합니다. 자, 명사의 수에 대해서 얘기할 건데, 명사의 수는 단수와 복수로 나눠져 있습니다. 단수는요, 쉽게 말해서 세상에서 딱 하나, 아니 죄송합니다. 다시 말할게요. 단수는요, 딱 한 개 있는 거를 단수라고 하고요. 복수는요, 두 개 이상 있는 거를 복수라고 합니다. 자, 사과가 하나 있으면 단수고요. 사과가 두 개 이상, 예를 들면 사과 두 개, 이건 복수예요, 복수. 자, 오늘 그 내용에 대해서 그림을 통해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한강에 왔어요, 친구들이. 오리와 마리가 한강에 도착했습니다. 그때 마리가 와, 날씨 정말 좋다. 그랬더니 한강에 나와보니까 정말 상쾌하네. 그랬더니 마리가 어, 우리 게임하자. 응? 게임? 딱 말하죠. 그랬더니 마리가 이럽니다. 셀 수 있는 명사, 셀 수 없는 명사의 단어를 이어서 말해보자. 셀 수 있는 명사와 셀 수 없는 명사를 함께 얘기해보세요. 자, 그랬더니 어, 그런 것쯤이야 하고 얘기합니다. 그런 것쯤이야. 그랬더니 마리가 어, 우선 셀 수 있는 명사는 어, 보통 명사, 집합 명사 이렇게 말합니다. 뭔 소린지 못 알아듣겠어요. 어, 보통 명사, 집합 명사. 어, 넘어가고요. 그럼 셀 수 없는 명사는 어, 추상명사, 물질명사, 고유명사지 뭐 이런 식으로 얘기하고 있어요. 그 다음에 기본은 아는구만. 그럼 명사의 예를 들어볼까? 저 축구 선수가 차고 있는 공은 어, ball, 한 리버 뭐 이러고, 이건 어쭈구리 제법이네. 이거는 bench. 자, 그 다음에 그럼 난 이거 a juice, 이거는 a car, 이거는 러브. 에휴, 저 녀석이 또 능청스럽게 장난을 하네. 너 잡히기만 해봐라. 그래서 얼렐레, 내가 너에게 잡히면 성을 간다, 성을 가라 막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이제 어 이제 약간 이 친구가 선생님이랑 스타일이 비슷해요. 예, 선생님도 누구를 좋아하면은 엄청나게 막 티를 내고 막 좋아하는 티를 냈었는데, 이 친구도 약간 오리도 약간 선생님이랑 연애하는 스타일이 비슷하네요. 자, 아무튼 그래서 빵! 그래서 막 자동차 경적 소리가 들리죠. 그랬더니 어휴, 큰일 날 뻔했네. 그랬더니 이 친구가 뭐라고 하냐면 There are many cars in the parking lot 이럽니다. 주차장에 차가 아주 많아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어, 그랬더니 갑자기 얘가 아니다, 아니다 막 이러고 표시를 하고 있다. 그랬더니 뭐가 틀렸어? 근데 이 친구가 하는 말이 중요해요. 정말 중요합니다. 셀 수 있는 명사가 둘 이상일 때는 복수이기 때문에 s나 이에스가 뒤에 와야 된대요. 다시 셀 수 있는 명사인데 그 셀 수 있는 명사가 둘 이상일 때는 복수라고 하고요. 복수일 때는 그 뒤에 s나 이에스를 붙여야 한대요. 그랬더니 내가 깜빡했네. 그래서 이렇게 말합니다. 일반적으로 복수형 뒤에는, 다시 말하면 어떤 명사인데 그 숫자가 두 개 이상일 때는 그 명사 뒤에 s를 붙이는 게 원칙이래요. 그래서 a car, 자동차 한 대를 car라고 하죠. 근데 자동차가 여러 개 있잖아요. 그럼 뒤에 s를 붙여서 a cars라고 합니다. cars. 자동차가 여러 개 있다는 뜻이에요. 차 여러 개 이런 뜻입니다. 그랬더니 그럼 저건 bus. 저거 버스 말하는 거야? 버스가 여러 개가 있죠? 버스에다가 s 붙여서 buses라고 하겠네? 하지만 아닙니다. 여기서 s로 끝날 때, 단어가 s로 끝날 때, 어떤 단어가 s로 끝날 때는 뒤에 이에스를 붙여야 한대요. 그래서 다음을 잘 볼래요. 자, 이거 한번 보세요. 명사의 끝이 s, sh, 씨에이치로 끝나거나 자음 o로 끝나면 그 끝에 이에스를 붙인다. 자, 명사의 끝이 s나 sh, 씨에이치로 끝나면 그 끝에 이에스를 붙인대요. dish, 접시라고 하는 단어인데요. 에스에이치로 끝났죠? 그때는 뒤에 이에스를 붙이는 거예요. s를 붙이는 게 아니라 뒤에 이에스를 붙이는 거예요. 그래서 dishes라고 하는 겁니다. dishes. 그럼 접시가 여러 개라는 뜻이에요. 자, watch, 시계라고 하는 건데 시계가 여러 개 있으면요, watches라고 하는 거예요. 왜? 이것도 단어가 씨에이치로 끝났으니까 watches라고 하는 거고요. 토마토는요, 단어가 o로 끝나죠. 단어가 o로 끝날 때는 이에스를 역시 붙인다 라고 해서 tomatoes라고 읽는 겁니다. 자, 뭐 뒤에 여기 이 녀석들도 있는데요. 사실 여러분들이 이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 이거는 여러분들, 여러분들이 다, 어, 영어를 찬찬히 읽다 보면 나중에 제가 굳이 안 가르쳐줘도 자연스럽게 이 이해가 되는 부분이에요. 이거를 외우려고 하시면 절대 안 됩니다. 제가 절대 외우라고 안 했어요. 물론 알아두면 좋아. 알아두면 좋은데 지금 여기서 에너지를 쏟을 필요는 없어요. 자, 그치만 자, 그치만 여러분들 어, 이거 한번 이것도 보셔야 돼요. 자, 명사의 복수형은 규칙이 정해져 있구나. 이런 규칙들이 있구나 라고 했는데 불규칙 복수형도 있어 라고 해요. 다시 말하면 여기 있는 이 규칙들이 적용이 되지 않는 단어들이 있어. 이렇게 말을 하는 거예요. 자, 그런 단어들을 어떻게 해야 된다? 무조건 외워야 된다. 근데 많지 않아요, 여러분들. 그렇게 어렵지 않아요. 자, 볼게요. 불규칙 복수라고 해서 Man 하면은 남자라는 뜻도 있지만요, 사람이라는 뜻도 있어요. 그래서 사람이 한 명 있으면 a man 이러는데 앞에 a를 붙여서 a man 이러는데 사람이 여러 명 있으면은 사람이 여러 명 있으면 뒤에 s를 붙이는 게 아니라 여기 가운데가 e로 바뀌는 거예요. 그래서 men 이렇게 발음은 똑같은데 철자가 달라지는 겁니다. 자, mouse, 쥐라는 뜻인데요. 쥐가 한 마리 있을 땐 a mouse라고 하는데 쥐가 여러 마리 있을 때, 즉 쥐가 복수형일 때 뒤에 s를 붙이는 게 아니라 mice라고 바뀌는 겁니다. 이 mice라고 하면 이게 쥐들 이런 뜻이에요. 쥐 여러 마리. 마찬가지로 거위도 goose. 거위가 한 마리 있으면 a goose. 근데 거위가 여러 마리 있으면 geese라고 하는 겁니다. 자, tooth. 이빨이 하나 있어요. 이빨 하나, a tooth. 이빨이 여러 개 있어요. 그때는 teeth라고 하는 겁니다. teeth. 자, 그 다음에 항상 복수형인 것들 이렇게 해가지고 바지는 항상 복수잖아요. 바지가 여러분들 그림을 보시면 그림을 보세요. 자, 자 바지, 바지 하나, 바지 두 개. 그래서 이거 여러분들이 늘상 입는 이 바지는 영어로 pants라고 하는 겁니다. 자, 안경도 보세요. 안경도 보세요. 안경 하나, 안경 두 개. 그래서 이걸 갖다가 뭐라고 하냐? glasses. A glass라고 하면 안 됩니다. glass가 여러 개, 두 개가 있다라고 해서 glasses라고 하는 거예요. glass가 하나가 아니라 두 개가 있다라 해서 glasses, 안경. 그 다음에 신발도 여러분들 신발 한 짝, 신발 한 짝만 있으면, 신발 한 짝만 있으면 이거는 a shoe라고 하는 거고요. a shoe. 근데 신발을 우리가 보통 두 짝 다 신잖아요. 이걸 갖다가 뭐라고 하냐? shoes라고 합니다. shoes. 그 다음에 가위도, 가위도 여러분들 가위, 제가 그림을 잘 못 그리는데 가위가 이렇게 두 개가 같이 붙어 있죠. 그래서 이걸 갖다가 scissor에다가 s를 붙여서 scissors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a scissor 하면 틀려요. 자, 그 다음에 단수형과 복수형이 같은 것이라고 합니다. 양이 한 마리일 때는 a sheep, 양이 두 마리 있을 때는 그냥 sheep, 사슴이 한 마리 있을 때는 a deer, 사슴이 여러 마리 있을 때는 deer. 되셨죠? 자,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자, 심화형은 다음 수업 시간 때 진행하도록 할게요. 자, 모두 고생하셨습니다.